네, 안녕하세요, 홍월입니다. 자, 오늘 해볼 레이스, 이번에도 스턴트 레이스가 아닌 일반 레이스, 등급은 삼십일 퍼센트가 롤라인이 만든 레이스입니다. 바이크 레이스고요. 바로 가죠. 자, 이동수단은 아쿠마, 바티 팔공일 알알, 바티 팔공일, 아쿠마, 이 세 개밖에 없네요. 이 세 개밖에 없는데 이게 속도가 필요한 거면은 아쿠마가 좋을 거고 아니면은 바티가 좋을 텐데, 이게 스턴트 약간 그런, 아, 이게 썸네일이 없어갖고 이거 뭘 해야 될지 모르겠네. 어쨌든 저번에 아쿠마 사용했고, 그러니까 저번에 그 낚시 레이스 할 때 아쿠마 사용했으니까 이번엔 바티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바티 알알이랑 바티 팔공일은 둘 다 똑같으니까 필요 없어요. 자, 삼, 이, 아, 이거 말 안 한다고 했는데 어쨌든 고 나오면 출발 부서, 아, 출발 버튼 누르면 출발 부서 가능하고요. 자, 하쿠초 얼마? 나 자꾸 지금 실시간 하면서 하고 있는데 자꾸 그렇게 질문을 하게 되면은 이 영상은 참 이상하게 되기 때문에 일단 한, 한 가지만 말해드릴게요. 하쿠초는 육만 오천 달러입니다. 알겠죠? 그럼 됐어요. 어쨌든 이거 체크포인트는 스물여덟 개고요. 이게 삼십 퍼센트, 삼십일 퍼센트인 이유가 아마 후반부에 나올 것 같지만 일단은 스무스하게 갈 수가 있네요. 그렇고요. 여기서 턴 돌아주고, 잘못 돌았다. 자, 그리고 여기서 역주행하면서 왼쪽으로 빠져주시고요. 다음에 턴을 돌아서, 잠시만요. 아, 자꾸 사람들이 자꾸 나한테 와. 그럼 여기로 간 다음에 여기서 튕가서 내려가 주면 되겠습니다. 가지고요. 그리고 여기에서 또 체크포인트 찍어주시고요. 여기도 찍어주고. 일단 이게 메이즈 빌딩 그 위에 부분을 보여준 거기 때문에 메이즈 빌딩으로 갈 것 같긴 한데 아직 그 약간 그게 없는 것 같아. 그거 뭐야, 약간 시동이 안 걸렸다 해야 되나? 약간 뭐야, 왜 저기 밑에 있어? 아이고 참. 쳐! 떨어질 땐 이렇게 내려가면 되지. 간단하게 내려가면 되고. 자, 이제 저기로 가주시면은 아주 되겠습니다. 아, 근데 이거 왜 이렇게 쉬운 레이스 같지? 얘 삼십 퍼센트인 이유가 뭐야? 빨리 알려줘. 나 이게 궁금하단 말이야. 이게 왜 이렇게 쉽지? <laughs> 쉽지? 아니구나. 저기 위에 있네. 딱 저기 보인다. 왠지 이거 중간 세이브 지점은 없는 것 같아. <laughs> 중간 세이브 지점 없이 가는 것 같은데? 아, 이거 참 문제가 많겠군. 이 레이스 피곤할 것 같다. <laughs> 왠지 중간 세이브 지점이 없어갖고 좀 힘들 것 같은데?
예, 초반에는 너무 스무스하게 갔다가 이제 후반부에는 너무 힘들게 갈 것 같아. 일단 여기 앞에 여기서 점프 됐고요. 자, 나 여기서도 달려가다가 꺾어서 빼서, 아 잠시만, 잘못 꺾었다, 잘못 꺾었다, 잘못 꺾었다. 예, 후. 이게 방향 조절이 필요하네. 방향 조절을 잘해야 될 것 같아. 자, 일단 여기서 속도 내면서 가다가 속도 그대로 받고 여기서 잘못 갔다. 이런 거 좀 힘든디? 아니 자동차면은 뭐 쉽게 쉽게 하겠지만 오토바이 같은 경우에는 되게 힘들어. 으아, 짜, 되게 안 된다. 아 이거 이거 딱 가는 게 문제인 것 같은데. 가다가 바퀴 들고 바퀴 들고 첫! 잠시만요. 착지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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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책일쓴. 아 간신히 딱 착지를 한 것 같은데 착지를 못했어. 하, 아깝다. 아깝다. 정말 아깝다. 잠시만, 나 어디로 가니? 저기요, 저 어디로 가죠? 나 방향이 잘못 틀을 것 같은 네, 잘못 틀었어요. 망했어요. 큰일 났어요. 제발 여기서 잠시만. 자꾸 갈 때마다 이게 너무 꺾이는 것 같은데? 아 저기가 참 문제인데. 얘 넘어가는 게. 아니 일자로 돼 있는 부분이면은 뭐 쉽게 쉽게 가겠는데 요렇게 꺾이는 부분이 있으면은 뭔가 힘들어. 어 잠시만요. 잘 간다 잘 간다 잘 간다. 아이고 내 새끼, 아이고 내 새끼, 아이고 개새끼. 근데 이게 어쩔 수 없어. 그러니까 정확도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라서 이게 몇 번 해야, 하면서 해야 되는 레이스가 몇 개 있어요. 근데 왠지 이거 다 아까 필요 없는 것 같은데? 찍었다. 어, 난 왜 여기 찍어, 뭐야, 저 뒤쪽에 가서 어? 여기 착지한 다음에 찍으려고 했지? 그냥 가면 됐는데? 걔 멍청한 놈. 좋아서 여기서도 이렇게 날아가서 착지하고 찍어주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컨테이너를 들어가게. 들어갔어 들어갔어 들어갔어. 차차 여기도 올라가지고 여기 떨어져 있더라도 무서워하지 않으면 됩니다. 괜히 무서워했다가 떨어지는 게 방법, 아니 떨어질 수도 있으니까. 어, 어, Holy Jesus, Holy Jesus, 안돼, 저 빠샤. 자, 엘티알티를 동시에 눌러갖고 방향 좀 틀어주고, 아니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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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턴 돌아주고 다음에 뒤로 왔다가 앞으로 가면서 올라가면 되고요. 지리고요, 오지고요. 어. 져서.
아, 됐다. 이거 진짜 이거 끝까지 못 올라가면 큰일 날 것 같은데. 중간 지점이 없어 이건. 그래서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됐다. 올라가 올라가자. 이게 삼십일 퍼센트예요 등급은. 힘들어. 역시 이렇게 집중하는 거는 참 오랜만이다. 아니 요즘 스턴트 레이스를 많이 해서 그런 건지 스턴트 약간 오토바이 레이스를 많이 안 해서 건지 모르겠지만 일단 레이스 실력이 떨어졌고요. 거기다가 너무 스무스해갖고 그냥 막 달려도 되는데 요, 이번엔 아, 요런 거는 약간 집중을 해야 돼. <laughs> 집중 안 하면 큰일 나. 어, 요즘 요런 레이스를 많이 해서 다시 긴장감을 찾아야 될 것 같아. 안 그러면 나는 레이스를 못 할 것 같아. <laughs> 긴장감 개쩐다. 나 지금 손에 땀나. 어우 야. 나 지금 손에 땀나. 오 예. 어 Jesus. 어 Jesus. 잘 간다 잘 간다 우리 오토바이 아주 잘 가요. 여기서는 살짝 콩 올라가지고 여기서 너무 속도를 밟았으면 난 무조건 떨어졌을 테고 속도가 안 나오면 무조건 넘어져서 떨어졌을 테고 여기서도 속도가 으, 안돼 안돼 <laughs> 다시 가야 된다. 아 이래서 참 싫어 이런 건. 자자. 에이. 올라가게 해주세요 잭. 됐다. 아이고 힘들어라. 에이. 좋아서. 아 얼마나 올라갔다고 방금 떨어진 것이요? 어, 모르겠네. 아 힘들다. 어이야. 요 됐다. 아 이게 한 칸 한 칸 올라 아니 뭐지 한 컨테이너로 넘어갈 때마다 자꾸 <laughs> 신경 쓰여. 아 신경 쓰인다기보다는 땀나 손에 긴장돼서. 아 이건 잘 가겠지 잘 가겠지 잘 가겠지 잘 가겠지 하면서. 아 이거 문제가 많네. 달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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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바우. 어 됐다. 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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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내가 떨어졌던 구간이 어디였지? 에, 여기는 아닌 것 같은데. 일단 여기는 아니야. 여긴가? 자 여기서 약간 살짝 쿵 올라가지고. 어야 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 됐다. 내가 떨어진 구간이 여기였죠? 맞나? 떨어진 구간이 여기였던가? 자, 여기서 대고 약간 이렇게 대각선으로 가면 쉽게 올라가. 드디어 찾았다. 쉽게 올라가는 방법. 대각선으로 올라가라. 다시 여기도 대각선으로 올라가라. 여러분들 공략이 나왔습니다. 대각선으로 가면 쉽게 쉽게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요렇게 올라갔다. 힘들었다. 후. <laughs> 역시 약간 요렇게 생긴 것들은 다 위험해. 자, 여기서 점프! 잠시만요. 저기 <laughs> 아니 속도가 안 나와서 못 갔어. 야, 좀만 더 올라가야 되는데. 아잭. 어쩔 수 없다. 뒤로 한번 갔다가 속도를 완전히 내야겠다. 속도를 완전히 하나, 둘, 셋! 자, 이렇게 가주면 되겠습니다. 힘드네. 자, 그리고 여기서는 약간 저쪽, 이쪽으로 가면 되겠다 싶으신데 어, 여기보다는 약간 요렇게 대각선으로 착지할 수 있게 돼 있다면은 대각선으로 가는 게 더 마음이 편. 제길 다시 해야 된다. 에이. 야! 올라가고 튕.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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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괜히 튕겼다가 말아먹을 뻔해서. 어. 첫. 아니 이렇게 되면 되는데 왜 방금 전에 안 됐는가? 난 그게 참 궁금해요. 저 찍어라. 야, 속도가 부족하다. 잠시만, 이렇게 되면은 속도가 부족한 건데? 속도가 부족하다는 거 맞는데? 아니 그 다음에 너무 짧아서 못 가는데 이건? 어, 큰일이네. 어, 찍찍찍 찍찍찍 찍찍찍. 아, 짧다. 개조 차량을 사용해야 되는 건가 이건? 어, 큰일이군. 아이! 좆됐다. 힘들다.
오, 오, 안돼! 어, 찍었다. 게이득. 우후! 게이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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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이득. 예! 키모티야! 와, 정말 힘들었어. 정말 힘들었군. 그래서 아니, 저거를 찍으면 돼. 저거만. 첫! 저, 저, 첫! 자, 됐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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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힘들었다. 자, 이제 저거만 찍으면 됩니다. 여기서 이제 잘 올라가야 되는데, 여기서 올라가는 방법은 그냥 간단하게 여기서 점프해서 어디야? 야, 저기네! Holy Jesus. 여기서 크게 점프! 야, 들어가면 끝난다. 김어디. 정말 힘들었다. 자, 시간은 십삼 분 삼십오 초 걸렸고요. 달러는 팔천사백팔 달러, 아이피는 천칠백구십으로 고 랭킹 상승 이백이십팔 게이딱. 아, 힘들었다. 자, 어쨌든 탄약 구입 왜 사십오 달러 사용해? 어쨌든 좋아요 누르고 잘못 들어가면 이번 영상도 끝나는 거니까. 자, 지금까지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 더욱더 재미난 영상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빠빠 쎄! 앞에 구독 나왔는데 지금 누를 거예요? 안 누를 거예요?